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단원인 평행사변형에서 평행사변형은 여러가지 사각형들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고 했었는데요. 평행사변형에서부터 출발하여 모든 사각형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직사각형에서부터 출발을 할 텐데요. 직사각형의 정의는 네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 A, B, C, D가 있다고 할 때 각 A와 각 B와 각 C와 각 D가 모두 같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네 각 모두 구십 도로 같게 되겠습니다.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를 이등분한다는 성질이 있는데요. 직사각형도 일종의 평행사변형인 것을 생각을 한다면 이 성질을 쉽게 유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평행사변형 중에서 한 내각이 직각인 경우에, 즉 각 A든 각 B든 각 C든 각 D가 구십 도인 경우에 직사각형이 되고요. 두 번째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경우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됩니다. 즉 에이씨와 비디가 같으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마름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마름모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그리는데요. 이렇게 A, B, C, D 꼭지점을 잡게 되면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씨와 선분 씨디와 선분 디에이가 모두 다 같은 사각형이 됩니다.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대각선 에이씨를 그어보고 대각선 비디를 그어봤을 때 그 교점을 O라고 한다면 오에이와 오씨가 같게 되고요. 그리고 오비와 오디가 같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름모의 경우엔 삼각형 에이비디를 생각을 해봤을 때 에이비와 에이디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 사실과 마름모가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을 활용을 하여 마름모의 성질을 쉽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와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고요. 즉 에이비와 비씨가 같게 되면 되고요. 두 번째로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즉 에이씨와 비디가 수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방금 전까지 직사각형과 마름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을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사각형은 네 각의 크기와 네 변의 길이가 각각 모두 같은 사각형으로 정의됩니다. 즉 이렇게 사각형 A, B, C, D가 있다면 각 A와 각 B와 각 C와 각 D는 구십 도로 모두 같고요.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씨와 선분 씨디와 선분 디에이가 모두 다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공통인 조건을 만족해야 하므로 직사각형의 성질과 마름모의 성질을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즉, 두 대각선이 길이가 같고 서로를 수직이등분한다는 성질입니다. 그러면 아까 직사각형과 마름모에서 보았듯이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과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볼 텐데요. 우선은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을 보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고요. 또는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게 되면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을 볼 텐데요. 한 대각의 크기가 구십 도이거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경우엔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평행사변형에서부터 시작해서 조건들을 좁혀나갔는데요. 즉, 조건들을 하나씩 추가해 나갔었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사각형들의 성질을 보았습니다. 이번부터는 평행사변형에서부터 시작해서 조건들을 하나씩 풀어나갈 텐데요. 우선은 사다리꼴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고 하였을 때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게 됩니다. 사다리꼴의 모양을 보면 이 사각형의 이름이 왜 사다리꼴인지 알 수 있겠지요. 사다리를 밑에서 보았을 때 이렇게 좁아진 느낌으로 사다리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사다리의 형태를 닮았다고 해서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이 사다리꼴 중에서도 특별하게 취급이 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등변 사다리꼴은 아랫변의 양 끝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인데요. 그림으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사다리꼴과 마찬가지로 에이디와 비씨가 같고요. 각 B와 각 C가 같게 됩니다. 등변 사다리꼴에는 다음과 같은 성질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성질입니다. 즉 에이비와 씨디가 같게 되겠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려보면 비디와 에이씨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각형의 종류에 대해서 모두 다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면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사각형이 있고요. 이렇게 에이 비 씨 디라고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는 조건을 주게 되면 위에서 배운 것과 마찬가지로 사다리꼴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쌍의 대변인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다는 조건을 주게 되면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배웠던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평행사변형에서 두 갈래로 나뉘는데요. 즉, 한 내각이 직각이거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조건을 추가하게 되면 직사각형이 되고요. 직사각형은 모든 각이 수직이 되거나 대각선의 길이가 같게 되겠지요. 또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거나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는 조건이 추가되면 마름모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직사각형의 경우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거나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인 경우, 그리고 마름모의 경우엔 한 내각이 직각이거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조건이 추가되면 정사각형이 됩니다. 정사각형의 경우엔 모든 변의 길이가 다 같고 모든 각의 크기가 같으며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하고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은 사각형이 되게 됩니다. 방금까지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를 보았는데요. 각 사각형들의 변의 중점을 연결하면 새로운 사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사각형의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하여서 만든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사각형의 경우엔 각 변의 중점을 연결을 하면 평행사변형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중점을 피, 큐, 알, 에스라고 했을 때 이후에 배울 삼각형의 닮음을 적용하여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배우지 않았으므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보면 큐알과 에이씨와 피에스가 모두 평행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대각선 비디를 기준으로도 피큐와 비디와 알에스가 모두 평행하게 되어서 평행사변형의 정의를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다리꼴의 경우에도 이렇게 중점을 연결하게 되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경우에는 이전에 보았던 것과 같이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고요. 직사각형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마름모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름모의 경우에도 이렇게 직사각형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사각형의 경우엔 정사각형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사각형들을 잘랐을 때 나오는 삼각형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해볼 텐데요. 우선은 사각형들을 분류할 때 제한 조건이 되는 기준이 각 대변이 평행하냐 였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두 개의 평행선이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평행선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의 직선에 두 점을 잡아서 에이비를 잡아서 이 선분 에이비가 밑변이 되도록 삼각형을 이렇게 두 개 만들어 보았습니다. 평행선끼리에는 거리가 일정하므로 이 삼각형의 높이 에이치가 일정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선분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A로 일정하다고 하면 피큐를 잡았을 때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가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가 되고요. 삼각형 큐에이비의 넓이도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가 되어서 삼각형 피에이비와 삼각형 큐에이비가 넓이가 같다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렇게 잡았을 때 이 꼭지점을 이 직선 위에서만 이렇게 움직인다면 높이가 같아지고 밑변은 그대로이므로 넓이가 항상 일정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높이가 같은 상태에서 이렇게 밑변의 비율을 M 대 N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가운데 나누는 점 D를 잡았을 때 높이가 H라고 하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경우는 넓이가 이분의 일 엠에이치가 되고요. 삼각형 에이씨디의 경우는 넓이가 이분의 일 엔에이치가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는 넓이의 비가 M 대 N이 되지요. 이 M 대 N은 밑변의 비율과 같은데요. 높이가 같으므로 밑변의 비율만큼 넓이의 비율이 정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후에 삼각형의 넓이 등을 다른 정보들을 이용해서 유추를 할 때 자주 사용을 하게 되므로 꼭 숙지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